저쪽으로도 또 연결돼 있네. 지금 뭐 하러 가고 있어? 응?
미치겠다. 동해에서는 내가 대장인데 서해 왔다고 지금 신고직 시키네.
<laughs>
대하잡으로 대하잡.
대하 잡으러 가는 거야?
아유, 환장하겠네. 야, 슬바야 보고 있냐? <laughs> 환장하겠다. 네가 와야 되겠다. 이거. 신고식 시키는 거 봐라 이거. 아유. 와, 저거 봐, 저거.
빵. 새우 같아. 엄청나잖아 지금. 저거 좀 바꿔가지고 와서 치자니까. 여기가 새우 저기 된가 봐. 투망을 좀 바꿔오라니까. 이렇게 다음에 벗어졌어.
상처났지 뭐.
응.
아유,
기름 밴댕이가 맛있는 거예요?
우리 처음 보니까요. <laughs> 그런가 봐.
아, 이게 밴댕이라고?
어?
잡아야 내일 나오지.
예, 이게 뭐예요? 그냥 새우예요?
새우요.
엄청나게 터졌어.
여기 좀 하면 될까? 쳐봐.
거야.
아이고, 내가 이거 물 안 올라가요? 어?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이고, 안 빠져. 망치하면 송학맨. 호환바지라면 송학. 위험하다 이거.
머리통 안 때리기를. 망치하면 송학맨이라며.
아, 이거 잘못 빠질까 봐 내가 잘못하고
됐어 이제.
도와드릴게. 전문가시네 완전. 야, 이거 몇 미터 이거?
양쪽 옆에다가 저렇게 망목을 박아서.
50m.
이렇게 무릎 여기다 대.
예.
올라타 이렇게.
아, 잘못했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아유, 잘못했습니다. 하고서 오케이.
또 중심 잘 잡아야 돼.
조심하셔. 아, 중심 잘 잡는데요.
그 서서를 하신다는 거죠? 어디로 내려오는 거야? 가스 거들어가는 거야. 아, 어저께 먼저 가면
뵐게요.
<laughs> 고깃배를.
걸린다, 앞대가리.
가, 나가, 나가.
나 만사를 기원합니다. 화이팅! <laughs>
아이고, 울렁울렁.
아, 시원하다.
선상에서 커피 타임.
아유.
<laughs> 송학맨 죽겠습니다.
아이고, 이제 커피 맛이 커피 맛이 아니야, 형님. 나 이거.
라면 됐죠?
예, 이제 드셔도 될 것 같아.
먹읍시다.
아.
선상 위에서 라면을 끓여 먹습니다.
요거를 또 잡고 있어. 생각을 해봐. 그렇잖아?
물이 이렇게 빠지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이게 들어가게끔 올리는데
예, 예. 뭔 얘기인지 접세.
제대로 접수 잘했어?
지금 반대로 투망이 이게 쳐 있기 때문에 이 대가리가 이렇게 돌아가야 돼.
또 반대니까. 그렇지, 그렇지.
저쪽으로 가야 돼.
그럼. 이게 바로 그걸 치는 거야. 놔줘.
오케이.
좋았어. 거기서 아까 뛰었는데.
야, 고기 떼 맞아.
어, 맞아.
아유.
우리 그물에 조좀 있지?
바닥이요, 안 좋은데.
어?
바닥이 뭐 아주 좋지가 않아요.
안 좋아, 여기 바다. 뻘이야, 뻘.
오, 뭐 잡혔다.
우와.
뭐야, 뭐야.
밴댕이인지 뭐 잔뜩 들어갔네, 형님.
아이고, 야야.
예?
못 잡혔어?
어.
많이?
오.
밴댕이 뗀가?
살살 건져봐.
야. 뭐지? 밴댕이 같은데?
어, 뭐야, 많이 건졌네? 어우, 야.
우와.
뭐야, 밴댕이네?
우와. 이야. 밴댕이, 밴댕이. 이야.
야, 죽이네.
<laughs> 어?
밖에서 어딨어?
밖에서 여기 있잖아.
부표.
어, 아, 전어야, 전어.
에?
아, 새전어예요?
전어. 전어네.
전어야?
전어야.
전어네.
아.
아, 그래? 새전어?
야, 죽인다.
아니, 이 투망
전어가 안 잡힌다 그러시더니만 잡혔네.
이거 시커멓겠네.
형이 시간 잡어.
<laughs> 저 하나 죽이네, 아주.
이거는 젓갈 담으면 기가 막히겠다.
아니, 얘는 저거 새꽃이.
아이, 뭐가. 새꼬리.
멀미가 나서 송학맨 둘어 누웠어요. <laughs> 네. 그걸 여기다가 놓래.
아, 엉망이네.
어우, 씨.
수염이 참 특이하네. 그 수염이 긴 게 몇 개 있네.
부표 쪽으로 간다.
어.
요거도 한 띠.
와, 이렇게.
아이고, 아이고.
뭐요?
걸렸어? 걸렸구나. 바닥에.
밑에 저게 있나?
어, 바닥이.
아, 그물 다 찢어져, 그러면.
아이.
배가 걸려 나가야지. 뭐가 있구나. 에이.
에이.
저거 밑에 이거 말뚝 박아놓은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?
어, 말뚝방개. 어, 어.
아, 이 잘못 번지를 잘못 쳤다.
아니야, 이따가 물 빠지면 던지면 돼. 그물 다.
이거 광어 한 마리.
아, 맞다.
아이고, 광어가 한 마리 들어갔어, 그래도.
어떻게 된 거야?
어떻게 된 거야, 이게?
바켓스 갖고 와봐. 뻥개요, 빵개. 망둥어. 아깝다. 새우. 농어. <laughs> 에이, 망둥어 오늘 기대를 많이 했는데.
그러게. 아이고, 너무 작다. 살려줘.
오고.
새우. 광어는 이렇게 두 손으로 들어요.
자연산 광어는 점이 없다는 거.
하하, 맞아.
배가 하얗고.
우리 신지도 갔을 때 막 얼룩얼룩.
그게 사이즈가 얼마나 될까?
야,
30 될까? 되겠다, 그지?
30초.
30 정도 되겠다.
어우, 이것도 이빨이. 이제 투망다리 이제 가지고 놀겠다, 이거지.
아니, 열심히 튀다가도
근데 어떤 때는 배 아프셔도 막 놀아. 물 빠지면 막 놀아. 때려잡아. 그런 걸려.
바람이 지금 거꾸로.
아이고, 힘이 장사네. 배를 막 끌고 가네.
어이구. 어디에 형님? 여긴 데 같은데.
없어? 아, 있어. 바닥에 있어.
배가 막 민다. 아이고.
아유, 사람 잘 사귀어야 돼. 형님 잘못 만나갖고
지금 배도 끌고 가고, 아이고, 배멀미하고.
하루 종일 배멀미하고 아침부터
세상에 7시 반에 출발해갖고 지금 몇 시요? 5시가 다 돼가는데.
한 끼도 못 먹고요. 토하고 다 싸고 난리가 났어. 전어 몇 마리 잡으려고, 망둥어 몇 마리 잡으려고.
아이고, 진짜. 그래도 저기 뭐 그물에 광어 들어갔잖아.
아유, 막 식은땀이 줄줄줄줄 죽겠어. 사람 잘 사귀어야 돼.
먹다 보니 이제 생각이 나서.
아, 맛있다. 을왕리 최고의 횟집, 물회집.